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요새 여러분들과 좀 만날 시간이 많이 없었는데요. 어, 그래서 유월 달을 많이 기다리고 계신 우리 구독자 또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게 띠별 운세 공수를 듣는 걸 제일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요. 오늘은 어, 좀 색다르게 열두 띠 중에서 제일 마지막인 돼지띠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나이도 한번 거꾸로 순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왜냐면 제가 그 젊은 친구들부터 점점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을 공수를 드렸었는데, 어, 이제 저기 <laughs> 공경을 하는 <laughs> 나이 드신 분들을 우대하는 마음에 또 오래 기다리시면 힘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육십삼 세 기해생 여러분들, 올해 예순셋 되시는 기해생 여러분들이 사실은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이 머리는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본인 성격상마다 약간씩 다르지만 완벽주의자가 굉장히 많이 분포되어 있는 우리 돼지띠 중에서 게으르신 분들이 좀 있어요. 이게 본인이 어, 좀 달리기로 치면 늦게 출발해도 저 앞에 애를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본인에 대한 자신감이 굉장히 충족이 되고 만족스러우면 사실 조금 노력하기에는 좀 노력하는 마음이 좀 줄어들 수는 있거든요. 특히 우리 기해생이신 분들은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지고 대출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뭐 파산을 한다든지 금전적으로 뭔가 힘들게 넘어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유월 달에도 아직 본인 사업을 하고 계시거나 자영업을 하고 계신 우리 기해생 여러분들이 있다 그러면 그분들은 이제 양력 유월부터는 조금 기운이 바뀝니다. 바뀌면서 굉장히 좋은 기운들이 들어올 수 있는 시기예요. 제가 이렇게 막 운들이 들어오고 기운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에 그 초반에 설명을 좀 해드리자 보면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요. 살면서 기회가 세 번이 온다. 그리고 여섯 번의 제, 저기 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사람은. 그리고 열두 번의 재수가 좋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세 번의 기회, 그 정말로 이 인생을 탈바꿈할 수 있을 만한 막 역대급으로 막 그렇게 완전히 인생이 바뀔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가 있고, 여섯 번의 운이라는 건 성주의 운을 얘기해요. 이건 나중에 제가 성주 운에 대해서 설명드릴 때 또 말씀을 드릴 건데, 스물일곱, 서른일곱, 마흔일곱, 오십일곱, 그리고 환갑대, 그리고 일흔일곱 대, 여섯 번의 운이 들어오거든요, 사람은. 그리고 열두 번의 재수를 볼 수가 있는데, 우리 기해생 여러분들이 거의 이제 막바지에 있는 재수를 볼 수 있는 시기가 아닐까 싶네요. 그래서 좀 힘들게 넘어가셨던 분들이 있다고 하시면 유월부터는 기운이 많이 바뀔 수 있으니까 본인이 하고 있던 사업을 조금 더 역량을 좀 더 키워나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십일, 우리 쉰하나 신해생 여러분들이죠. 신해생 여러분들도 완벽주의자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꼼꼼하시고 뭐든지 그 마무리까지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 그러면 사람에 대한 정에 이끌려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우리 신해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엔 사람한테 뭐 금전적으로나 마음적으로 굉장히 상처받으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양력 유월에 우리 신해생 여러분들, 오십일 되는 신해생 분들은 반은 좋네요. 반 좋은 건 뭐냐면 마음은 편하다 그래요. 마음만 편하다. 근데 금전이 들어오는 기운은 아닌데 워낙 뭐 벌어놓으신 것도 있고 그리고 벌고 있으신 분들도 있지만 크게 막 금전의 재수가 있는, 또 뭐 재수를 보실 수 있는 달은 아니에요. 그런데 신해생 분들이 마음이 편하다고 하는 거 보면 그래도 막 큰 사고나 내가 큰 사건이나 뭔가 해결해야 되는 이런 일들은 없다 이거죠. 신해생 분들도 유월 달에는 좀 편하게 넘어가실 분들이 있으시고, 서른아홉 계해생 여러분들입니다. 계해생 여러분들은 금전의 재수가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많죠. 그래도 유월 달에 뭘 조심하셔야 되냐면 돈은 들어오지만 또 돈이 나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나가는 돈이 많으니까 벌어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많으면 주머니에 넣을 돈이 없잖아요. 옛날 말로는 뭐 곳간에 쌓아놓는다 이런 돈이 없는 시기이기 때문에 금전의 지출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 이런 시기입니다. 스물일곱 을해생 분들이에요. 을해생 분들은 이제 뭐 사업적으로 사회에 나와서 사회 초년생을 겪고 있는 분들도 있고 아직 취업이 제대로 되지 않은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을해생 여러분들도 반흉 반길인 유월이 될 것 같아요. 유월 달에는 뭐 직장을 다니고 계신 분들은 금전의 재수를 이만큼이라도 조금이라도 조금 더 보실 수가 있고 보너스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뭐 인센티브를 받는 상황이라 그러면 그런 쪽으로 조금 더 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의뢰생분들이 금전에 대해서 음, 숫자에 조금 약하다고 표현을 할게요. 금전을 자산 관리를 좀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쓸데없는 지출이 원래 그냥 기본적으로 나가는 지출이 많다든지 아니면 모으는 기운이 많이 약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을 그런 기운을 나중에 막 삼, 사십 대까지 끌고 가면 엄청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혹시 의뢰생 분들의 이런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상담을 통해서 조금 풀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돼지띠 여러분들이 신의 가물이 많은 분들이 분포가 많이 돼 있는 분들이에요. 띠 성향상 약간 신의 기운이 있다든지 촉이 좋다든지 본인 고집이 강하고 뭐 눈치가 빠르다든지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돼지띠 여러분들은 이런 장점들을 잘 살려서 직업을 선택하시거나 아니면 본인의 앞으로의 일에서 접목시켜 보시면 훨씬 더 괜찮은 인생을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돼지띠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대비하시고 또 미리미리 예방하시고 이렇게 사시면 훨씬 더 좋은 인생을 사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밑에 댓글란에 본인의 성함과 그리고 그냥 뭐 음력 생일 정도, 그리고 뭐 고민거리가 있다 그러면 조금씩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번 뭐 칠월, 팔월 달 띠별 운세할 때 간략하게라도 우반기 점사를 봐드릴 테니까 댓글 참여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